자, 수업 시작해보죠. 자, 좋아요. 자, 일단 이 번 가보면, 자, imagine this scene, 이 장면을 상상해보라 라고 했으니까 그냥 진짜 상상하면 됩니다. 알겠죠? 편안하게 읽으세요, 이런 건. 자, 여섯 명의 사람들이 엘리베이터에 있대요. 그죠? 누구와 함께? 배우와 함께. 근데 이 배우는 누구야? 연구자에 의해서 고용이 되었다. 뭐 우리가 요 정도에서 알 수 있는 거는 그냥 연구다. 요 정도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 배우가 drops a bunch of coins and pencils, 뭐, 뭐 다발의 동전과 연필을 떨어뜨렸죠. 그죠? 그냥 상상하시면 됩니다. 떨어뜨렸어요. 자, 그들은 with a clatter. 자, 이 clatter가 뜻이 뭘까?
동그란 소리.
아, 나와 있습니까 혹시?
네.
아, 그래도 몰라도 됩니다. 알겠죠? 그냥 뭐 clatter와 함께 바닥에 떨어졌다. They는 누구겠어?
동전.
뭐 동전 뭐 연필이겠지. 그러면 떨어질 때 무슨 소리 나겠어? 뭐 쨍그랑 소리 나겠죠? 그죠? 떨어졌어. 그리고 나서 엘리베이터가 goes down floor by floor. 그죠? 엘리베이터가 쭉쭉 내려갔어. 자, 어떤 누구도 근육도 움직이지 않았어. 됐죠? 어떤 누구도 근육도 움직이지 않았어. 자, 이 문장은 넘어가. 한번 봐.
넘어가요.
아, 이 문장은 한번 봐야지. 왜?
아니,
우리가 필요한 게 뭐야? 우리가 필요한 정보가 뭐야? 자연스러운 거. 그래서 다시 보자. 다시 보자. 지문에서. 근데 무슨 자연스러운 거냐면 하기에 자연스러운 거지. 하기에. 그지? 그러니까 하기에 자연스러운 거라고 했으니까 누구한테 하기 좋은 거야? 사람이겠죠, 사람. 그죠? 사람들에게 자연스러운 거. 여기까지 돼요? 그죠? 사람들에게 자연스러운 거. 그러면 이 문장은 한번 봐야지. 어떤 누구도, 그죠? 근육조차 움직이지 않았다. 한번 보시고, 알겠죠? 근데 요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니까 좀 더 읽어야 되겠죠? 자, 그 엘리베이터에 있는 사람들은요, 알아차려야만 했다. 뭐를 알아차려야만 했냐면은 그 배우가 줍고 있었대요. 그 동전을요. 쏟아졌으니까. 계속 가보죠. 몇몇 사람들은요, 느꼈을지도 몰라요. 그죠? 불편하게 느꼈을지도 모르고, 그리고 조용히 궁금해했다. 그죠? 뭘 궁금했어? 자, whether to get involved. involved가 뜻이 뭐죠? 참여하다. 그죠? 참여하다죠. 관여하다. 그러니까 참여할지 말지 그냥 조용히 고민만 하고 있었대. 조금만 더 가보죠. 자, but 그러나 여기다가 별표 칩니다. But 그러나. 자, 앞에서는 사람들이 언제 자연스럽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막 구체적인 정보가 나온 건 없죠. 그죠? 구체적인 정보가 나온 건 없고 일단 여기에서 한번 강조를 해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강조. 자, 각각의 사람들은 둘러싸여 있었대. 뭐에 의해서? 다섯 명의 타인에 의해서, 그죠? 둘러싸여 있었고 그들은 뭐 하고 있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었다. 그죠? 그러면 정답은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딱 읽고. 자, 사람들이 근육도 움직이지 않았어. 그죠? 이유가 뭐야? 어, 다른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동.
그죠? 그럼 이 사람들한테 자연스러운 건 뭐야? 아니, 다른 사람도 안 하니까 나도 안 하는 거야. 그죠? 정답은 뭐가 돼야 되죠?
사.
정답은 이건 간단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되게 쉬운 문제예요. 집단과 간다. 여기 이제 자연스러운 거다 라고 해서 사 번 찍어 주셔야 되는 거 알겠죠? 요거 이제 굉장히 간단한 문제고 감만 잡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제가 좀 어려웠는데 요 삼 번 여기 어려웠죠? 자, 이거가 삼 번, 사 번, 오 번 뭐 선지가 그냥 막 주구난방으로 찢어졌죠. 그죠? 자, 이 친구가 이제 왜 어렵냐면요, 여러분들이 이해를 안 하시는 거야. 이해를. 이해를 안 하시는 겁니다. 이해를 하려고 여기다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막 거부합니다. 온몸으로. 그죠? 한번 보죠. 자, 일단 선생님 물어볼게. 빈칸에서 찾아야 되는 정보가 뭘까? 빈칸에서 찾아야 되는 정보. 빈칸에서 찾아야 되는 정보. 뭐야? 빈칸에서 찾아야 되는 정보. 이거 아무도 안 했어?
필요하지 않은.
어?
필요하지 않은.
필요하지 않은 거? 땡. 땡. 땡, 땡, 땡.
요구하지 않는.
어? 요구하지 않는 거? 땡, 땡. 아이씨. 다시. 다 아니야. 뭐야? 빈칸에서 찾는 거. 얘지, 얘. 얘, 얘, 얘. 맞아? 아니, 선생님 공식 세웠잖아. A는 B다. A는 뭐뭐 하지 않는다. A는 뭐뭐 한다. 이렇게. 맞아? 그러면 지금 주어진 문장에 얘가 있잖아. 그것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잖아. 맞아? 이게 뭔지 먼저 알아야지. 맞아? 이게 먼저 뭔지 알아야지. 이게 뭐야? 여기에서.
Trust.
Trust. 오케이. 요거 되면 쉬운 겁니다. 요게 돼야 됩니다. 일단 요게 trust가 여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주어진 문장에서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거는, 자, 비록 뭐뭐 하지만, 이 말은 이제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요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뒤에 있는 문장이 훨씬 더 중요한 거거든요. 보면 신뢰가 요구하죠. 그죠? 의미 있는 관계를 요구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To satisfy its more demanding analysts 이렇게 나왔는데 어 demanding analyst가 뭐지? 라고 하실 필요가 없이 여기 있는 it이 그냥 trust구나. 그리고 trust가 뭐가 필요한 건가? 즉 뭐가 필요하지 않은 거니까. 그죠? 요것만 되면 돼요. 그래서 중 뭐야, 주어진 빈칸에서 필요한 게 뭐다? 신뢰가, 그죠? 신뢰가 빈칸하지 않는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요거 조심해 주세요. X. 어, 신뢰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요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일단 첫 번째로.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시는 거라고요? 읽으시면서 정리를 하세요. 근데 이거 하면서 잘 봐. 이거 하면서 너네가 이 문제를 만약에 틀렸다면은 읽고 이해가 안 될 거거든. 이거 밑에 부분이. 그래서 그리라고 했어. 알겠지? 한 몇 문제 정도는 그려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계속 틀렸다면은 한 삼백 문제 정도 그리다 보면은 나중에 자동적으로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좀 당분간 그려라. 안 될 땐. 자, 뭐 할 때? 자, A가 is a person, 사람이고 그리고 B가 은행일 때. 뭐라고?
아씨, 그리라고, 씨, 그리라고. A가 사람이고, 됐어? 됐어? A가 사람이고 B가 뭘 때?
은행.
은행일 때. 됐어? 은행일 때. 자, A는 B에게 신뢰를 하죠. 그죠? A는 B에게 신뢰를 한다. 뭐 하라고? 아씨, 그리라고. 신뢰. 됐어? 신뢰. 자, 뭐 하기 위해서? 그녀의 돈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그죠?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신뢰를 하죠. 근데 이 문장은 잘 읽어야 돼. 왜? 여기 신뢰가 들어있으니까. 그죠? 신뢰의 속성을 찾는 거잖아. 여기 신뢰잖아, 신뢰. 잘 읽어야지. 자, 비록 그녀가 상상하지는 않지만, 다시, 비록 그녀가 상상하지는 않지만. 자, 이거 비슷한 구조 같은데요. 뭐랑 비슷하죠?
그렇죠.
어, 맨 처음 문장이랑 좀 비슷합니다. 느낌 조금 잡아주시고, 알겠죠? 자, 기대하진 않는다, 상상하진 않는다. 순간을 상상하진 않아. 어떤 순간? 은행이 feels warmly disposed to her. 아, 이래서 단어를 잘 외워야 되죠. disposed 뜻. 이거 뭐죠? disposed?
노출시켜.
노출시키다. 그건 expose고요.
예고. 아.
be dispose 이거.
디포즈. 아.
아, 단어 씨. 자, 뭐뭐를 선호하답니다. 뭐뭐를 선호하다. 너네 disposition이 어디 어디로 끌리는 뜻 알아? 경향이라는 뜻 알아? disposition? 어디 어디로 끌리는 거, 경향. 근데 그게 뭐뭐를 선호하는 게 이쪽으로 끌리는 거잖아. 그래서 be disposed 하면은 무엇 무엇을 선호하다. 이 정도 단어를 알아야 되겠죠? 알아야 돼요. 자, 은행이, 그죠? 은행이 선, 그녀를 선호한다라고 느끼는 그런 순간을 상상하지 않지만, 그죠? 됐어요? 나를 좋아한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나는 믿어. 그죠? 이게 뭐예요, 지금? 아, 나는 씨 은행 믿어. 나는 은행 믿어. 근데 얘는 뭐야? 아, 애정이 없어. 됐어요? 애정이 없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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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호하지도 않아. 선호도도 없어. 그죠? 자, 이게 왜 나왔죠, 지금 여기에서? 이게 여기서 왜 나왔어? 당연히 뭐랑 관계가 있으니까? 당연히 빈칸이랑 관계가 있으니까. 그건 어떻게 할 수 있어? 신뢰라는 내용이 나왔잖아. 여기에. 맞아? 그러면 신뢰를 보냈지만 얘가 꼭 뭐 할 필요는 없어? 얘를 좋아할 필요는 없네. 맞아요? 오, 이제 가는 겁니다. 이제 꼭 가는 거예요. 자, 일 번 보죠. Be permanent. 영구적이다. 돼, 안 돼?
네.
안 되죠. 자, require goodwill. 좋은 의지를 보여줄 필요는 없다. 정답은 이 번이죠. 이 번.
자, 목적에 의존할 필요가 없다. 이거 목적 얘기가 없었죠? 그죠? 목적 얘기가 없었습니다. 자, demand any agreement. 동의를 요구할 필요가 없다. 얘가 뭐, 뭐, 얘가 신뢰를 주면은 동의서 요구했습니까? 그런 게 아니죠. 그런 게 아닙니다. 오 번. 자, be in one's best interest. 이자 얘기입니까? 뭐 은행 얘기만 나오면 이자예요? 그게 아니죠. 그죠? 정답은 어, 이 번이다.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얘들아, 그 밑에 보면은 의사 얘기도 나오잖아. 이거 다 논증부야, 논증부. 논증부는 한 부분만 이해 가면은 끝이라고 보면 돼. 알겠죠? 어, 그러니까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이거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는 것보다 한 번 읽을 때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끝내겠다. 어? 이해 갔어요? 뭐 단어 모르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disposed를 몰랐으면, 이거 어려운 단어도 아닌데 몰랐으면 뭐 틀려야죠. 단어를 안 해봤으니까. 자, 사 번입니다. 넘어가죠. 사 번. 아, 예. 자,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시간을 드릴 테니까, 제가 한 명 찍고 물어볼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쓰거나 이해를 해서 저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이 주어진 문장을 요약하는 겁니다. 연습하셔야 돼요. 주어진 문장 이거고. 주어진 문장만 봐요. 다른 거 보지 말고. 주어진 문장만 보세요. 주어진 문장만. 자, 한 명 집어서 물어볼게요. 강민아, 무슨 말이야?
더 짧은 기간에 더 무게감을 실어줘가지고 강한 인상을 남긴다.
어. 강한 인상을 남긴다? 어, 괜찮아요. 어, 그 정도만 이해해도 됩니다. 자, 나는 그리겠어요. 봐봐요. 여기 이해가 안 가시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매니저가요. 자, give more weight. 더 많은 무게감을 둔대요. 뭐에? 행위에. 그죠? 더 많은 무게감을 둔다. 뭐 동안에? 삼 개월 동안에. 그러니까 평가 이전 삼 개월이죠. 그죠? 평가 이전 삼 개월. 뭐보다? 아, 이전 구 개월보다. 그죠? 평가 이전 구 개월보다 삼 개월에 더 비중을 많이 둔다. Because 뭐뭐 때문이다. 자, 요거죠. 지금 그리면 여기가 평가야. 그죠? 평가. 그러면 매니저들은 뭐 한대? 평가 이전 삼 개월 동안에 비중을 많이 두고 여기는 비중을 둔다, 안 둔다? 아, 안 둔다 이 얘기네. 그죠? 그리고 이게 이거 뭘 찾으면 돼요? 이거에 대한 이유를 찾으면 되죠. 지문에서. 됐어? 이거에 대한 이유를 찾으면 돼. 자, 그럼 뭐 한다고요? 자, 이게 빈칸이 중간에 있을 때는 얘들아 별표 쳐봐. 빈칸이 중간에 있을 때는 선생님이 팁 하나만 줄게요. 자, 빈칸이 이렇게 중간에 있을 때는 무조건 밑에 문장을 봐라. 알겠죠?
근데 정답을 확신하면 안 되고 딱 지울 수 있을 정도만, 알겠죠? 밑에 문장을 한번 보고 가. 자, 왜 그래야 되겠어? 왜 그래야 되겠어? 빈칸 문장 아래쪽을 한번 보고 가는 이유는 이거야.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이거잖아. 그냥 빈칸이 뭐 매일매일 뚫리는 것도 아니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게 세 개밖에 없잖아. 그지? 자, 여기 있어. 웬만하면 이게 다 읽어야 되죠? 그죠? 여기 있어. 뭐 해야 돼? 읽어야지. 됐어? 읽어야 돼. 근데 빈칸이 중간에 있어. 중간에. 자, 빈칸이 만약에 중간에 있으면 선생님이 기출을 많이 풀어봤잖아. 그지? 기출을 많이 풀어봤는데 보통은 뭐가 나오냐면 예를 들어서 A는 빈칸이다 했어. 그러면 앞에는 다 무슨 설명이냐면 A 설명이야, 설명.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A가 뭐냐고 물어봤어. 오케이? A가 뭐냐고 물어봤어. 그러면 보통은 전개 방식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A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줘야 돼. 맞아? A가 설명이 되고 이 뒷문장에서 뭐 해줘야 돼? 빈칸 설명을 해줘야 돼. 오케이? 이게 기본이기 때문에 이게 기본이기 때문에 여기 한번 보고 가는 건 좋아요. 알겠죠? 나머지는 하지 마시고, 알겠죠? 요것만 딱 보고 가는 겁니다. 근데 딱 봤더니 아이씨 망했어. 왜? 왜 망했어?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있어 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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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지 모르니까 아 앞으로 가야죠. 그죠? 얘는 앞으로 가야죠. 어쩔 수 없죠. 근데 앞에 갔더니 뭐가 있다? 얘가 있다. 봐봐 얘들아, 그 너네가 앞으로 빈칸 문제 많이 풀면서 그런 걸 조금 느낄 겁니다. 뭘 느낄 거냐면 제가 이거 끝나고 시간이 나면은 수능 문제 하나 보여줄 건데 어려운 개념이 나왔어. 어려운 개념. 어려운 개념이 나왔어. 그러면 보통 얘를 그냥 A라고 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얘가 어려운 개념이면 A라고 두고 그리고 지문 안에서 다 설명합니다. 알겠죠? 지문 안에서. 그래서 얘 용어 자체를 A라고 두는 거야. 그러면 밑에 있었던 이 단어 또 있었지. 맞아? 걔를 뭐라고 두는 거야? 그냥 A라고 둬. 알겠죠? 음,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원래 빈칸 추론 자체가 어 그냥 영어 문제보다는 훨씬 더 어렵게 내죠. 그 이유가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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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칸 추론이 원래 문제보다 더 어렵게 내지. 구문이나 뭐 단어나 이런 거. 그지? 그 이유가 뭐야? 다 이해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다 이해하는 걸 중요시하게 요구, 요구하는 게 아니라 뭘 이해하는 거냐면 내가 필요한 정보만 쏙쏙 빼가라 라는 거야. 약간 헨젤과 그레텔처럼 아까 트러스트 동그라미 치고 트러스트 계속 찾아갔지. 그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가보자. 일단 얘가 뭔지 알아야 돼. 이 문장 뒤에 그게 있었으니까. 자, A는 뭐냐면 말하는 거야. 뭘 말하냐면 흔한 실수야. 어떤 실수? 자, 우리의 두뇌가 만들어내는 실수죠.
그죠? 우리의 두뇌가 만들어낸 실수야. 뭐함으로써? 가정함으로써. 뭐를? 자, 사례 같은 것들, 사례죠, 사례. 사례가. 근데 어떤 사례? That comes to mind easily. 예, 수식입니다. 문장 조금 복잡하네요. 마음속에 쉽게 떠오르는 그런 사례가 또한 뭐하다? 중요하다라는 걸 이제 가정하는 거죠. 그죠? 뭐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A는 뭐야? 일단 실수지. 실수. 맞아? 실수인데 어떤 실수?
예.
마음속에 쉽게 떠오르는 사례가 가장 중요하다. 이런 실수지. 맞아? 아, 이게 머릿속에 남으면 안 써도 돼요. 근데 머릿속에 안 남으면 써놔요. 선생님은 실제 문제 풀 때 어떻게 푸냐면 이게 딱 읽었는데 좀 길어. 그러면 아, A는 실수, 아, 사례 중요, 이렇게 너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쓰고 다 넘어가는 거야. 알겠죠? 너가 알아볼 수 있어야 돼. 대신 문제 다 풀었는데 이해 안 가면 안 돼. 자, it shows that. 자, 그것은 보여준다. 이 it이 뭘까? 그것은 보여준다.
A 칠.
A겠죠, A. 설명이 안 끝났네. 그죠? A. 자, A는 보여준다. 뭘 보여주냐면 we make our decision. 우리는 우리의 결정을 내린다. Based on the recency of the event. 그 사건의 뭐? 예를 가지고, 그죠? recency가 뜻이 뭐죠? recent는 알지? recent. recent가 뜻이 뭐야? 최근의라는 뜻이지. 뭔가 그런 뉘앙스의 단어일 것 같아. 그리고 나서 네가 써놓은 걸 보면은 이해가 가는 거야. 오케이? 자, 왜? 우리가 실수를 하지. 어떤 실수를 해? 최근의 사건으로 결정을 내리는 실수를 하지. 됐어? 자, 매니저들이 이거 왜 좋아해? 이유가 뭐야? 최근에 일어났으니까. 됐어? 최근에 일어났으니까. 이게 뭐가 돼야 된다고? 정답이 돼야 된다. 됐죠? 이거 지금 이해 가니? 이해 가면 고개 한 번만 끄덕여줘요. 이해 가요? 아, 좋아. 그죠? <laughs> 격, 격하게 했는데. 어, 부담스럽네요. 좋아요. 이해 가죠? 이거 이해 가야 됩니다. 이거 이해 안 가면 씨 복습 안 한 거예요. 날라차게 할 겁니다. 자, 일 번. There is little reliable data. 믿을만한 데이터가 거의 없어. 노동자들 사이에서. 에, 지금 보면 어이가 없는 거야. 이게, 이게 왜 나와 이게. 그죠? 자, frequent contact help the uh, relationship. 자, 끊임없는 접촉이 관계를 도와준다. 아이씨. 자, 그들은 평가하고 싶어 한다. 객관적으로. 맞아? 아유. 최근의 사례가 기억을 지배한다. 이게 뭐야? 정답이 A죠. 쟤를 왜 선호합니까? 최근에 일어났으니까. 이 지문 그냥 바꿔놓은 거잖아. 최근에 일어났으니까 어, 기억을 지배한다. 정답이 이렇게 사 번이다. 하시면 되겠죠? 자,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에서 혹시 삼 번 찍은 사람 손. 삼 번. 나 삼 번 찍었다.
오, 이반에는 없네. 아, 다행이다. 아, 나 이것 때문에 아까 화나가지고. 보충 사 번. 칭찬 이거 사 번. 어, 사 번은 조금 있네. 사 번은 안 혼나도 돼요. 근데 삼 번 찍으면 혼나야 돼. 왜 삼 번 찍으면 혼나야 되냐면, 자, 지문에서 뭘 요구하는 거야 지금? 여기가 빈칸이야. 선생님 피피티를 잘못 만들었네. 빈칸이 요구하는 게 뭐야? Solitude가 뭐야? Solitude.
단결.
어? 어떤 거?
단결.
완벽?
단결.
단결? 어이씨, 단결! <laughs> 이거야? 아씨, solitude 단결. 단결로 갑시다. 그럼 단결로 갑시다. 일단 끝나고 단어 알려드릴게요. 자, 단결로 갑시다. 단결. 자, 아, 이러면 안 되겠지. 이러면 안 돼. 단결이 아니라 고독이야. 고독. 알겠죠? Sol, sol. Attitude가 태도지. 맞아? 혼자 있는 태도 뭐야? 고독이죠. 고독. Solitude 하면 고독이다. Solid가 그거고, solid. 그래서 solid가 그 단단한 이런 거고요. 그 가수 솔리드도 있죠? 그 천생연분 불렀던, 그죠? 아, 여튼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죠? 자, 고독. 자, 고독. 자, 빈칸이 고독을 가능하게 만들죠. 그죠? 빈칸이 고독을 가능하게 만든다. 즉 지문에서 뭐 찾으면 돼요?
고독.
고독. 그죠? 고독 찾으면 돼. 근데 야, 이거 앞에 보니까 이씨 이거 야, take alone 이거 뭐야? 아, 이거 고독이잖아, 고독. 어? 아, 고독이야 라고 딱 봐가지고 아이가 상상력과 함께 아, 이거 씨, 상상력이네 라고 하면 진짜 나한테 혼나야 되는 거야. 왜? 왜? 이렇게 풀지 말라 했지. 이렇게 풀지 말라 했지. 왜? 아, 이게 평가원이 어? 짱구를 잘 굴린단 말이야. 이렇게 쉽게 내줄 리가 없다. 알겠죠? 이렇게 쉽게 내줄 리가 없다. 그리고 선생님이 빈칸 문장에서 별도의 뭐가 없으면 앞에 문장으로 먼저 읽으면 글이 어긋난단 말이야. 여기만 읽고 어떻게 단어 찍냐. 그지? 근데 뭐가 있을 때? 뭐가 있을 땐 참고해야 된다 했어? 뭐가 있을 때? 지시사나, 그죠? 이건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지시사나 뭐 인과 접속사, 뭐 as a result 이런 친구 있지. 그지? 그런 친구가 있으면 봐야 된다. 그거는 꼭 봐야 된다. 왜냐면 평가원이 힌트를 땅 던져준 거니까 걔는 꼭 봐야지, 앞문장에. 그죠? 근데 이런 경우는 위에 올라가서 읽어야 돼. 그리고 올라가서 뭘 찾아? 고독. 고독. 아, 여기 있네요. Solitude. 그죠? Solitude 여기 있어요. 자, 아까 아까 뭐라고 했죠?
아까 뭐라고 했었죠? 뜻? 아, 여튼 뭐 다른 뜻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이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고이니까 그런 거야. 고이니까. 어, 고이니까. 어? 단어를 안 바꿔줘. 근데 원래 평가원 매뉴얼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빈칸 추론에서 요구하는 능력은 세 가지야. 알겠죠? 첫 번째는 주제 파악이고, 두 번째는 구체적 정보 파악이고, <clears throat> 세 번째는 뭐야? 단어의 다양한 쓰임. 이거를 보는 거거든? 단어의 다양한 쓰임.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 뜻이 다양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죠? 이걸 첫 번째로 물어보겠죠? 두 번째는 뭐야? solitude라고 했으면 다른 동의어로 써주는 게 수능이다. 알겠죠? 근데 얘는 너무나도 쉽게, 그죠? 하, 뜻을 몰라도 풀 수 있게 해줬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고 풀면 되겠죠. 자, 아이들은요, 이거를 위한, 그죠? 고독을 위한 능력을 발전시킨다. 자, 뭐가 있을 때? In the presence of, 뭐뭐가 있을 때. Attentive adult이 있을 때, 그죠? 그래서 attentive가 뜻이 뭐죠? Attention이 집중하다니까, 그죠? 뭔가 집중해주는 누군가가 있을 때, 그죠? 뭘 만든다? 고독을 만든다. 선지로 내려가서 뭘 지워야 됩니까? 집중하는 타인이 아니면 다 지우는 겁니다. 집중하는 타인, 그죠? 집중하는 타인. 자, 일 번 역경 지워 안 지워? 지워야 되지. 왜? 역경은 아예 반대말이지? 그죠? 아이들이잖아, 아이들. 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가는데 집중하는 어른이 있으면 역경은 말이 안 되지. 그죠? 이건 말이 안 돼. 이 번 애정 괜찮아요? 괜찮죠? 세모. 왜냐면 집중해준다 했잖아. 그죠? 괜찮아요. 창의력, 아이씨가 안 된다고. 알겠지? 창의력 안 된다고. 사 번 compli, compliment가 뜻이 뭐야? 칭찬. 얘 돼, 안 돼? 아, 돼. 세모. 됐어? 오 번 responsibility 돼, 안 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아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아, 돌봐주는 어른은 책임감이 있어야지. 이게 아니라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야. 그건 안 되지. 둘 중에 하나야. 뭐야 뭐? 칭찬이냐? 그죠? 칭찬이냐? 혹은 뭐다? 애정이냐? Attachment가 집착이란 뜻도 있지만 애정이란 뜻도 있죠. 그죠? 애정이냐? 둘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뭐 하면 됩니까? 읽어 내려가면서 아, 얘가 과연 칭찬을 마구마구 해주나? 아이고, 내 새끼 잘 걷네, 이렇게 칭찬해주나? 아니면, 그죠? 아니면 그냥 애정을 주나? 봅시다. 자, consider the silences. 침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자, that fall, 떨어지는 침묵이죠. 뭐 할 때? 아, 너가 어린아이들을 조용한 길에서, 자연 속에 있는 조용한 길에서 데리고 나올 때 떨어지는 침묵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자, 아이들은요, 느끼게 된다. 점점 더 뭐를요?
자, aware of 무엇에 대해서 알게 돼. 자, what it is 그것이 무엇인가. To be alone 얘가 뭐야? To be alone? 고독이죠. 고독. 그죠? 고독에 대해서 점점 더 알게 된대. 자, supported by 뭐 될 때? 지지를 받을 때 알게 된다. 뭘 지지를 받는 거야? Being with someone. 그죠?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으로서, 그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으로서 그들은 도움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에게 이 경험으로 이끌어주는 거죠. introduce니까, 그죠? 이끌어주는 누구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그죠? 도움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칭찬한 내용이 있어, 없어? 없죠? 자연에서 길 걷고 있는데 어이구 우리 내 새끼 잘 걷는다 이런 얘기 없잖아요. 정답이 뭐다? 애정이다, 애정. 이렇게 가는 겁니다. 두 번째 사례는 뭐가 나오죠? 엄마의 사랑이 나오죠? 그죠? 엄마가 어이구 우리 애기 목욕할 때 심심하겠네 하면서, 그죠? 오리배 띄워주고 땅땅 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봐 얘들아. 제일 중요한 게 그러면 너네가 지금 뭘 해야 되는 거냐? 여러분들이 제가 쉬는 시간을 조금 드릴 겁니다. 알겠죠? 쉬는 시간을 조금 드릴 건데 문제를 안 풀으신 분들은 쉬는 시간에 열심히 문제를 풀어주시고 문제를 풀고 나서 이거를 꼭 정리를 한번 해봐. 알겠죠? 여기 빈칸에서 뭘 찾아야 되는지, 그죠? 수식 한번 세워보는 겁니다. 이거 세워봐야 돼요. 어, 직접 수식화해보고 도식화해보고 그래야 점점 이해가 가는 겁니다. 알겠죠? 조금만 쉬었다 하죠. <clears throat>